석가모니의 가르침을 소개합니다. 나는 누구인지, 우리의 삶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나 스스로에게 해야 할 때 부처님의 말씀은 그 길을 알려줄 것입니다. 부처님의 생각과 고민의 흔적들로 내 삶의 의미를 찾는 통찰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가 나쁜 짓을 하고 나서도 그 결과가 나타나기 전에는 쉽게 생각한다. 옛날에 암수 한 쌍의 비둘기가 나무 둥지에 살았다. 두 비둘기는 부지런했기에 비상시에 먹을 음식을 둥지에 채우기로 결심하고 열심히 과일을 모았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과일을 모아도 점점 쌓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줄어든 것이다. 어느 날 수컷은 암컷을 의심하면서 이렇게 말한다. 과일을 얼마나 열심히 모았는데 너는 왜 혼자 먹고 절반만 남겨두었어? 이에 암컷은 대답한다. 나는 혼자 과일을 먹지 않았어. 저절로 줄어든 거야. 하지만 수비둘기는 이를 믿지 않고 분노에 차서 결국 부리로 암비둘기를 쪼아 죽인다. 며칠 후 큰 비가 내리자 건조해져 말라버렸던 과일이 다시 부풀어 올라 둥지를 가득 채웠다. 그것을 보고서야 수비둘기는 비로소 후회를 한다. 내가 어리석어 너를 죽였구나. 경전에 있는 비둘기 이야기가 시사하는 바는 크다. 인간은 종종 작은 것에 집착하고 그것으로 인해 다툼과 갈등을 일으킨다. 하지만 이러한 어리석음은 결국 고통과 슬픔으로 이어진다. 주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을 파괴한다. 어리석다는 것은 생각보다 많은 고통의 근원이 된다. 현명한 사람들과 함께 할 때면 마음의 평화를 이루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지만 어리석은 자와 함께하면 불필요한 갈등과 혼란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내적 평화가 쉽게 깨지는 것이다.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리석은 것과 멀리해야 한다. 어리석은 사람을 멀리하고 나 자신의 선택과 행동이 어리석지 않은지 되돌아봐야 한다. 훗날 거대한 재앙으로 돌아오기 전까지는 꿀처럼 느껴질 테니. 손가락 한 번 튕기는 사이에 마음은 구백육십 번 움직인다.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변하고 변덕스러운 것은 무엇일까? 삶, 인생, 가치관, 자본의 흐름, 세상이 변하는 속도, 기술의 발전? 많은 것을 떠올리겠지만 사실 그 무엇도 아니다. 가장 빠르게 변하고 변덕스러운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다. 손가락 한 번 튕기는 사이에 마음은 구백육십 번 움직인다는 것은 마음이 얼마나 빠르고 변덕스러운지를 보여주는 가장 좋은 말 중 하나다.
마음이 빠르게 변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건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일이다. 우리가 경험하는 스트레스와 불안, 걱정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감정인 기쁨, 행복 또한 순간적인 것이라고 인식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인식할 수 있다는 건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이해하면 이러한 감정들에 휩쓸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살아갈 수 있다. 모든 감정이 일시적이라는 것은 근심과 기쁨에 너무 깊이 매달리지 않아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변하는 것이 마음이라는 걸 인식하는 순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아무리 환경이 끊임없이 변하더라도 그 안에서 저항하기보다는 그 변화 자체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내 마음이 변하는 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가 겪는 순간을 평화롭게 만들 수 있다는 의미이다. 마음이 원래 빠르게 변하는 것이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은 마음이 변할 때마다 자주 혼란을 느끼고 집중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혹은 수천 번 마음이 변하는가 괜찮다. 원래 마음은 그런 것이니까. 나뿐만 아니라 타인도 그렇게 마음이 자주 바뀌며 내적 변화와 싸우고 있을 것이다.